안녕하세요. 오늘은 릴레이 소설, 저희 랑이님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주시고 계시는 소설을 이어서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저번 시간에 저희가 구 화까지 읽었고요. 오늘은 십 화서부터 십사 화까지 읽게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십 화 조금 바꿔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과거의 기억에서 빠져나온 적호는 다시 화면을 바라봤다. 모니터 속에는 여느 때처럼 평온한 방송화면이 펼쳐져 있었다. 게임 마치기를 기다린 시청자들이 하나둘 인사를 남기며 퇴장했다. 긴장이 풀린 여우는 몸을 의자에 쓰러지듯 걸치며 한숨을 내쉬었다. 잠시 고개를 돌려 바라본 창밖은 어둡기만 했다. 시청자들의 마지막 인사까지 끝나기를 기다리며 잠시 눈을 감았다. 가 십 화입니다. 십일 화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모두 나간 채팅창에 채팅이 하나 올라왔다. 적호님, 아직 그 집안에 있죠? 그 댓글을 읽고 십 초 정적이 흐르게 되었다. 어? 저 댓글은 뭐지? 댓글이 하나 더 달렸다. 오 분 뒤면 도착해요. 기다려. 적호는 그 댓글을 보자마자 집에서 뛰쳐나와 뛰어나가기 시작했다. 아니, 저건 내가 아는 도예가 아니야. 숲속으로 뛰어간다. 가시 넝쿨이 있다. 적호는 오른쪽 가슴 위쪽과 팔에 상처를 얻었다. 안 돼, 더 도망쳐야 돼. 상처를 입어가며 적호는 숲속 한가운데로 도망쳤다. 여긴 어디지? 적호는 사방을 다 한 번씩 둘러보며 빛이 나는 곳으로 걸어간다. 적호는 계속 걸었다. 근처에 바위가 있었다. 그것도 아주 큰 바위. 왠지 모르게 이 바위 뒷공간으로 가고 싶어. 그 뒷공간으로 가는 길이 매우 험했다. 하지만 그 바위 뒤로 도착을 한 여우는 한 연못을 보게 된다. 폭포에서 물이 떨어지고 신비한 빛이 났다. 풍덩. 적호는 그 빛을 따라 연못으로 잠수했다. 잠수하고 눈을 떴더니 도예가 어딘가에서 잠이 들어 있었다. 그것도 밧줄에 묶여서. 적호는 연못에서 나와 생각을 했다. 도망쳐봤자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저 도예는 왜 저기에 저렇게 누워 있을까? 그때 깨달았다. 이 모든 게 꿈이었다는 것을. 이렇게 십일 화가 끝이 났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이 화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쳐봤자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눈을 떴다. 손을 뻗었다. 닿은 건 차가운 물이 아닌 이불이었다. 의자에서 언제 침대까지 온 거지? 몸을 일으켜 창밖을 보니 어둡기만 했던 도시의 네온사인들이 매우 밝게 깜빡이고 있었다. 눈을 한번 감았다가 뜨며 이곳이 현실임을 확인한다. 끄지 못한 화면에는 아직도 한 사람의 채팅이 이어지고 있었다.
버건디? 크크크. 역시 절 잊지 않으셨군요. 시간이 좀 걸렸네요. 너무 늦진 않았죠? 그럼 여우님, 이제 저와 삐! <laughs> 마치 그날에 묶인 나를 돌아보라 한 듯이 나는 또 그날을 그때를 복귀한다. 뭘 복귀해요, 뭘! 전당포, 거미줄. 본디라면 눈길조차 주지 않았을 곳. 허나 어제 오늘 이 앞에선 스스로가 낯설었다. 문을 밀자 끼 새소리가 길게 퍼졌다. 기별은 있소. 물음보단 인사말이었다. 이 집은 물건만 취급하지 않았다. 작물, 인물, 그리고 소문까지 사고 파는 곳이었다. 아, 왔네. 안 그래도 모시려던 참인데. 찾았는가? 못 찾았소. 눈앞에 자가 짜증난 듯 얼굴책을 툭 던진다. 아니 그보다 키는 유척에 가깝고 사투리를 쓰며 도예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이라는 게 존재하긴 하는 게요. 여인이라 한 적은 없네만. 내 여기서 기다리겠소. 전당포 주인은 찌푸렸다. 언제 찾을 줄 알고. 모르지. 하지만 아는 것이 있다. 곧 도예는 이곳으로 온다는 것. 그것이 내가 거미줄을 찾은 이유였다. 적호님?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꽂혔다. 도예. 주인장과 작물아비가 숨을 들이켰다. 잠깐! 정인이란 게 여인이 아닌 사내! 도예의 눈빛이 작물아비의 얼굴에 박혔다. 도예는 천천히 걸음을 옮기며 엽전 꾸러미를 꺼내 자판 위에 올려놓았다. 여기 갑이요. 자네 말이 맞더군. 덕분에 물건을 구했어. 오, 겉봐. 내가 뭐라 그랬소. 여기가 조선의 모든 정보를 담은 거미줄. 적호님 가시지요. 말이 끝나기도 전에 도예가 내 손을 잡아 끌었다. 못하러, 못하러 거미줄까지 가셨습니까? 너가 올 줄 알았으니까. 역시 여우님은 영물이십니다. 마치 하늘님, 달님 같아요. 그리고 앞을 보며 걷다가 조금은 슬픈 표정으로 웃었다. 그런데 하필 이곳이어야 했습니까? 저들의 입은 깃털보다 가볍습니다. 또 여우님들 모르는 자들 아닙니까? 소문내고 참견내길 좋아하는 이들인데 뭐하러 털어놓으셨습니까? 털어놓다니. 물어보자 그는 돌아서며 눈웃음을 짓는다. 정인을 찾아달라 하셨다지요? 절 정인이라 소개하신 겁니까? 아, 아니 그건... 얼굴이 화끈거린다. 고개를 돌리며 작게 중얼거린다. 이미 입을 맞췄지 않느냐. 생각보다 유교 여우님이시군요. 그리고 내 지난 정인들도 모두 내가 아니었더냐. 여우님, 지난 정인은 몇 분이셨죠? 어, 어, 너는 몇 번이나 환생했는데? 그럼 여우님, 정인은 몇 분이었는데요? 몇 번이야? 몇 분이죠?
벌써 겨울이 오는구나. 스치는 바람이 유난히 차다. 잠시 말없이 걷다가 도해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런데 지방 출신이라니요. 전 줄곧 여기서 자랐습니다. 방언을 썼잖아. 예? 마냥 붉은색이 아닌 붉은색이라며 그때 아랫지방 말씨로 수수께끼 같은 글을 적었잖아. 버건디 버건디 버건디. 아니 이 사람 천재인가 봐요. 당신 천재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제 유머를 이렇게 적응해요? 내 집 앞에 있던 그 쪽지. 그 글은 적호님의 색은 마냥 붉은 게 아니라 빨건디 버건디 붉은색의 한 갈래입니다. 와인에. 그는 말을 끊었다. 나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됐습니다. 말해도 모르실 테니. 뭐? 내가 이빨을 드러내며 소리쳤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다. 내 배움이 얼마나 빠른지 아느냐? 모르는 학문도 책 한 권이면서. 그렇군요. 다만 저도 배운 바는 아닙니다. 생을 반복하며 적호님께 왔다고 했죠. 조선에서 났을 땐 그 노리개를 소중히 간직하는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가끔 이방에서 나기도 하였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방은 여러분 예의 이방 말고 서양 쪽을 뜻하는 겁니다. 그때 우연히 그 말을 쓰는 나라에서 태어난 연고지요. 이방? 분노는 순식간에 잊혀진 채 눈에 호기심이 차올랐다. 그래서 적호님, 드릴 것이 있습니다. 어? 여기선 그렇고 댁으로 가시지요. 도의 걸음이 더욱 빨라졌다. 캬! 아, 좋았다. 아, 여러분 이 뒷부분은 근데 아, 여러분 이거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방금 전에 봤는데 없었는데 이거 생긴 거 아니에요? 여우님, 도해가 무릎을 꿇었다. 전 누군가가 되기도 또 존재로서 흩어지기도 하며 생과사를 반복합니다. 인격도 같았습니다. 삶에 따라 여러 갈래로 쪼개지기도 하고 합쳐지기도 또 각자 다른 생각과 말을 하기도 하였죠. 허나 한 가지 변치 않은 뜻은 있었습니다. 그것은 뿌리와 같고 저의 존재 자체이기도 하지요. 그건 바로 여우님을 연모한다는 것입니다. 도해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오늘 가지 마세요. 허리에 너무 큰 불꽃을 짊어진 당신이라 순간의 실수로라도 빛을 잃을까 두렵습니다. 숨이 막혔다. 그건 욕심이야. 누구의? 제 욕심? 아니면 당신의? 제가 당신께 감히 욕심을 부릴 순 있었습니까? 정리할 각오를 하란 게 아닙니다. 지치면 도망치란 주제넘는 말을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제가 곁에 있다는 걸 알아주세요. 여우님, 어떤 방식이든 결심이 서시면 그때 저와 도망치실래요? 도망? 우리가 이루지 못하고 내가 그날에 묶이게 된 그 말. 도망. 와, 아니 그 왜 소설 안 쓰시는 걸까요? 진짜 훌륭하다.
며칠 뒤 산 아래 마을에서 군관들이 올라온다는 소식이 들렸다. 도예를 찾는 자들이었다. 그는 본래 고위 관가의 서자로 태어나 신분의 굴레를 벗고자 수차례 죽음을 넘나들었던 자였다. 그의 존재는 이미 죽은 사람으로 처리되었으나 그를 다시 세상으로 끌어내려는 손길이 있었다. 여우님, 저를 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들이 저를 데려가도 저는 다시 돌아올 테니까요. 다시 태어나도 또 나를 찾아올 테냐. 그럼요. 도예는 웃었다. 적호님이 여기 계신데요. 적호는 그 웃음을 오래 바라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저었다. 너는 참 미련한 아이구나. 인간의 세월로는 이 산의 겨울 하나도 온전히 넘길 수 없을 텐데. 그럼 그 겨울만이라도 저를 품어주시겠습니까? 나는 대답 대신 도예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다. 그날 밤 폭설이 내렸고 산의 모든 길이 막히고 바람은 초막의 틈을 울렸다. 도예는 열이 심해져 제대로 일어나지 못했다. 나는 새벽마다 눈을 헤치고 약초를 캐왔다. 그러나 사람의 병은 영물의 손길로도 막을 수 없었다. 여우님, 쉬어라. 말을 아껴라. 혹여 제가 이번 생에 눈을 감더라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답할 수가 없었다. 그 대신 가만히 도예의 손을 잡았다. 그 손끝이 얼음처럼 차가워졌다가 서서히 따스해졌다. 마치 생과 죽음이 맞닿은 자리에 서 있는 듯했다. 저는 늘 여우님을 찾아왔지요. 다음에도 그럴 겁니다. 그때는 꼭 여우님이 먼저 절 알아봐 주세요. 그리고 새벽녘 눈발 사이로 희미한 푸른빛이 번졌다. 적호의 붉은 눈동자가 미묘하게 흔들렸다. 그것은 오래된 약속처럼 사라지지 않는 불빛이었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눈은 그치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산 위에 눈 호랑이 이야기를 전했다. 붉은 눈을 가진 수호신이 병든 연인을 지키려다 함께 사라졌다는 전설이었다. 와, 좋았다. 아니 근데 도예 죽은 거예요? 우리 도예 살려내. 도예 죽었나봐요. 이거 어떡해요? 저희 그 시우님이 너무 잘 써주셨어요. 부담 갖고 써주세요. <laughs> 아니 여러분, 너무 남자 쪽으로만 빠지지 말고 뭐 나무나 동물이나 돌이나 아니 많잖아요. 여자나 수미상관? 아니 벗기는 걸로 시작해서 벗기는 걸로 끝나요?
돌이랑 그러는 게 더 이상해요.
아니 돌이랑 돌이랑 뭘 그래요? 야! 아니 돌이랑 뭘 하라는 게 아니라 여우가 기대서 이렇게 미안, 내가 늦었어. 이번엔 돌이네. 이렇게 하는 거죠. 돌머리. <laughs> 저는 무조건 이번에 저희 술방하면 그 황금의 비율 말씀드릴게요. 제가 소주잔에 소맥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 그날 무조건 회 먹을 거예요. 제가 먹고 싶은 회가 있는데 방어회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소주를 먹으면 제가 아마 진짜 실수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날만큼은 저도 제한 없이 할 거거든요. 닉네임 언급도 막 하고 오늘도 막 하긴 했지만 원래 그러면 안 되지만 편하게 다 할 거라. 어쨌든 많이 안 와주셔도 되니까 저희 그날은 좀 서로 하고 싶은 말 좀 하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런 시간을 열면 들어오셔서 진짜 허심탄회하게 하고 싶은 말 하고 좀 이렇게 살짝 방송 분위기가 다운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는 하는데 저희 방에 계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많이 안 계셔서 괜찮지 않을까요?